안녕하세요. 섬진강물TV입니다. 요즘 핫한 이슈 국민지원금 신청 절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상위 12% 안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아주 씁쓸함을 감추지 못한다고 하죠. 뭐 세금 많이 내는 것도 죄라면서요. <laughs> 하여튼 제가 이렇게 살펴보건대 뭔가 좀 부족한 면이 있긴 있어요. 뭐 온라인이 어떻고 신청하는 절차도 좀 복잡해요. 오프라인이 어떻고 또 그리고 세대주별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세대주 뭐 3명, 4명, 5명 각 개인별로 각각 다 해야 되니까 절차 복잡하죠. 자, 예를 들어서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두 분만 계시는 분은? 할머니만 계시는 분은 어떻게 할 거예요? 물론 찾아오는 서비스 뭐 말은 좋습니다만은 절차 복잡합니다. <laughs> 자, 하여튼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지론은 간단해야 하는 건데요. 정말 뭐 어떤 사안을 가지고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그냥 베베 꼬서 이야기하는 사람들 있죠. 아, 그거 정말 싫어요. 심플해야 합니다. 심플. 자, 그러면 제가 국민지원금 신청 절차 온라인 상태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즐겨 쓰는 카드사별로 들어가면 카드사별 홈페이지에 저는 롯데카드 들어왔는데요. 하여튼 메인 창에 가장 크게 이렇게 배너로 국민지원금 신청 절차 이렇게 딱 떠 있습니다. 바로가기 클릭하겠습니다. 자, 바로가기 클릭하면 신청하게 돼 있죠. 국민지원금이란, 이 뭐 맨날 보는 거죠. 신청기간, 홀수, 짝수, 이것도 복잡하더라. 이게 뭘, 뭐, 첫 주는 이렇게 하고, 해놓으면 알아서 할 텐데, 뭐, 카드사별로 뭐, 지금도 이렇게 나눠놔도요. 카드사별로, 그 온라인 상태에 들어가면 완전 카드사별 다운되는 게 많다니까요. 아주 뭐 신청 절차도 느리고. 자, 직업 대상 여러분 잘 알죠. 뭐 상위 88%. 이것도 어려운 말로 가구소득 하위 80%로 되어 있죠. 직업 대상. 아, 이 말 좀 어렵고. 이거 풀어서 경제 용어인데요. 뭐, 중, 차상위 계층, 뭐 하위 계층 하면서 이거 <laughs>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마십시오. 이거. 직업액, 예, 25만원. 저번에 1차적으로 전국민 지원할 때, 세대지별로 4인 가구, 뭐 5인 가구 해서 100만 원 이상 맥시멈이었는데, 이상 넘지 않았는데, 지금은 세대별 만약에 6인이다 그러면 150만 원 받게 돼 있는 거죠. 자, 이용 방법. 뭐 오늘 저처럼 오늘 제가 이렇게 신청을 하면 내일 오늘 충전이 돼 가지고 다음날 충전이 돼서 다음날부터 사용할 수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자, 사용 가능 카드 가맹점 이렇게 보면 스텝 1, 2, 3, 4까지 되어 있네요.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건 지역으로 뭐 예를 들어서 경상남도를 클릭하고 만약에 뭐 진주시다, 진주시. 자, 그러면 시내에 있는 읍면동 다 나오겠죠. 뭐 가좌동 클릭하고, 스텝 3가 카테고리 같은 경우는 이 종류별로 되어 있네요. 자, 만약에 음식점을 내가 찾고 싶다. 그러면 가좌동 내가 좋아하는 음식점 이름을 여기다가 쳐서 찾기를 클릭하면 사용 가능 매장인지 아닌지를 알려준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확인해야 될 내용. 자, 요거 여러분들 한번 읽어보시는 게 좋네요. 카드사별로 한번 신청하면 변경할 수가 없고요. 자, 그리고 이거 소득공제도 되네요. 자, 소득공제도 되고. 자, 그리고 만약에 사용을 깜빡하고 사용 못하는 경우, 뭐 이런 경우 있겠죠. 돈이 많아서 현금으로 쓰시는 분들 <laughs> 카드를 쓰면 우선적으로 차감이 됩니다. 자, 12월 31일이 지나고 나면, 예, 국고로 환수되고. 자, 아까 상위 12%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 자, 소득 관련 문의 국세청으로 한번 확인해. 이 건강보험료, 야, 이게 1,000원을 더 낸다 해서 떨어진 사람도 있다 그러니까, 아니, 이거 하여튼 뭐 확인해서 이 신청도 해보시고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걸 확인했으면, 자, 신청하기를 클릭합니다. 자, 여러분들 신청하기 휴대폰으로 본인 인증할 것이냐, 카드사로 할 것이냐. 카드사 뭐 비번까지 다 들어가야 되네요. 유효기간도 카드 다시 빼내야 되잖아요. 자, 공인인증서 인증을 받아야 되니까, 요 공인인증서로 여러분들 본인을 인증하려면 최초에 로그인을 공인인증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쉽고 막 편한 대로 하십시오. 휴대폰. 뭐 자기 명의가 아닌 휴대폰은 어쩔 수 없겠죠. 카드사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전체 동의하기를 누르고, 전체 동의를 누르면 이름 이렇게 나오죠. 자기 주민등록번호. 자, 여기는 다 넣는 경우도 있고 앞자리만 넣는 경우도 있고요. 통신사 넣어줘야 되겠죠. 자, 이게 인증번호 받으려면 또 전화번호가 있어야 되겠죠. 자, 인증번호 받습니다. 자, 인증번호 받았으면 인증번호 입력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응? 아, 저는 아까, 아, 이게, 아, 저는, 아, 아까 이게 계속 다운되더라고요. 진행이 안 돼가지고 내가 카드사 콜센터로 전화했더만은, 여러분 콜센터, 이게 지원하는 방법도 콜센터 전화하면 전화 자체에서 그냥 자기 주민등록번호, 카드사, 카드별 비번 입력하게 되면 뭐 1번 몇 번 누르니까 자동적으로 신청이 돼버렸어요. 그렇다면 여기 신청이 돼버렸네. 아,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해줘야 되는데. 에헤. 자, 그래서 이 카드사별 콜센터 전화해서 안내 콜 직원하고 통화해서 신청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그 콜센터에서 ARS로 그 유도하는 대로 번호를 저는 1번 한 4개 누르니까 끝나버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처리하는 방법. 이렇게 자기 카드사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 여기 보면 저는 25만원 이렇게 해서 이미 끝나버렸네요. 내일부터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네요.
하여튼 아까 주민등록번호 입력하고 승인 절차가 끝나고 나면 신청하기를 클릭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 페이지가 이 신청하는 난과 국민지원금 신청하는 난이 있거든요. 그 중에 국민지원금 신청을 클릭하면 지원 절차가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나마 숨통이 트이게 하는 국민지원금 신청 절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자, 심플하죠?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